네, 이번에 그 NPL 투자 대박난 사례가 있어서요. 예, 제가 그 성공 사례를 오늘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서울시 강서구 예, 화곡동에 있는 다가구인데요. 건축물은 일반적인 다가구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이 육십 평, 건물 면적은 약 백 평 정도 됩니다. 그 작년 중순쯤에 우리 학원 담당자가 수강생한테 컨설팅 해주었는데 그 당시에 이 지역에 대한 이미지도 상당히 좋진 않았잖아요. 특히 다가구는 전세 유예제도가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 하필 지역이 강서구 화곡동이니까 최초에 우리 수강생분들이 좀 고민을 하다가 포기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원우님이 이 물건에 관심이 있어서 제가 그 당시에 임장을 할 때 딱 두 가지 정도만 정확히 체크를 해보고 그 두 가지가 크게 이상이 없으면 투자를 권유드린다, 그런 말씀을 드려서 그분이 그 두 가지를 체크하시고 투자를 하게 되셨습니다. 작년 십일월 달에 잔금을 내면서 다가구에 있는 그 일 순위 근저당 채권을 론세일로 할인해서 매입했습니다. 채권 최고액은 구억 육천만 원이지만 채권 행사 권리 금액은 구억 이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. 예, 우리가 그 채권을 매입하던 그 순간에 신권에서 한번 유찰된 상황이었습니다. 따라서 이 서울 지역이니까 그 당시 최저가가 십오억으로, 감정가는 십구억 정도 됐었거든요. 예, 십오억까지는 우리 채권을 매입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전한 구간이었습니다. 왜냐면 예, 우리 그 일 순위 채권에 대해서 선순위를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배당으로는 다 받고 빠져나올 수 있었거든요. 예, 그런데 하필 또 이, 삼월쯤 그 매각기일이 잡힌 게 좋은데 작년 말에는 이 경락대출에 대해서도 그 예산이 부족한 은행들도 있었고 회계를 마감하는 시즌이다 보니까 뭔가 좀 불안하기도 했습니다. 혹시 이 이 회차에서 아무도 입찰에 들어오지 않으면 유찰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유찰된 약 뭐 한 십억 초반에서는 우리 투자자인 원우님도 방어 입찰이나 유입을 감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그런데 운 좋게 작년 말에 누군가가 십육억 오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는데 다 생략하고 배당을 한번 살펴보자면 다가구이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 금액이 한 오억 정도 있었습니다. 따라서 오억을 최우선순위로 빼고 남은 십일억 오천 정도가 일 순위 근저당권자한테 배당이 되는데요. 따라서 우리 원우님은 채권 행사 권리 금액을 전액 배당으로 받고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. 최초 그 작년 뭐 십일월 달쯤에 할인해서 매입했기 때문에 또 매입한 자금의 대부분을 근질권 대출로 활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원우님 입장에서는 뭐 근질권 대출 이자를 포함해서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최종적으로 일억 구천만 원 정도 배당을 앞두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약 한 오 개월 만에 일억 이천 투자해서 한 칠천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됐다. 예, 연수익률은 무려 한 이백 퍼센트가 가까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그 서울권에 있는 부동산은 대부분 요즘 그 낙찰 결과가 좋죠. 다만 이 다가구는 그 전세유예 제도를 고려하면서 예, 여러분들이 그 투자를 이어가시면 좋겠고요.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지방의 어느 다가구를 우리 원우님이 그 론세일로 채권 양수 계약을 체결했는데 계약 직후에 아주 큰 부분을 놓친 적이 있었습니다. 바로 최우선 변제 금액을 고려하지 못한 거죠. 그 당시 그 최우선 변제가 뭐가 있겠습니까? 다 소액 임차인이죠. 약 한 이억 원 정도가 발생돼서 크게 한번 그 손해를 볼 뻔 했었는데, 여러분들 그 다가구 투자할 때는 반드시 그 전세 사기랑 그리고 최우선 변제를, 예, 그러니까 선순위 채권을 꼭 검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NPL 투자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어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